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채널 새로운 날입니다. 본격적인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최근 설 명절을 앞두고 기승을 부리는 가족 사칭 사기를 다룹니다. 자녀를 사칭해 접근하는 악질적인 수법, 지금 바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채널 새로운 날 구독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보셔서 피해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가장 많이 보고되는 사례는 엄마 나 폰 액정 깨졌어 문자입니다. 자녀가 급한 상황인 것처럼 꾸며 부모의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킵니다. 두 번째는 친구 폰 빌려서 문자에 확인하면 답장 줘라는 식의 수법입니다. 이런 문자를 받으셨다면 절대 답장을 하거나 링크를 누르면 안 됩니다. 범죄자가 보낸 링크를 누르는 순간 스마트폰에 원격 제어 앱이 설치됩니다. 그때부터 범죄자는 내 은행 계좌와 개인정보를 실시간으로 훔쳐봅니다. 이제 내 스마트폰을 요새처럼 만드는 10초 설정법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의 설정 앱을 찾아 톱니다 바퀴 모양을 누르세요. 화면을 아래로 조금 내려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항목을 클릭합니다. 중간 부분에 있는 보안 위험 자동 차단 메뉴를 찾으셨나요? 해당 메뉴를 사용 중으로 켜두시면 출처 불명 앱 설치가 원천 차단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아닌 곳에서 날아온 앱은 설치 자체가 안됩니다. 다음은 생체 인식 및 보안에서 앱 보안 기능을 활성화하는 단계입니다. 이 기능은 내 폰에 숨어있는 악성 코드를 주기적으로 검사해 줍니다. 이제 실제 범죄자들이 사용하는 대화 시나리오를 알아보겠습니다. 급하게 문화상품권을 사야 하는데 결제가 안 돼. 엄마가 대신 해줘. 이런 문자를 받으면 일단 자녀에게 전화를 걸어 목소리를 확인하세요. 만약 전화를 받지 않는다면 사기일 확률이 99% 이상입니다. 최근에는 가짜 검찰청이나 경찰청 번호로 위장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국가기관은 절대로 문자나 메신저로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또한 보안카드 번호나 비밀번호 전체를 묻는 경우도 100% 사기입니다. 문자 메시지 앱 설정에서 스팸 및 차단 기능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메시지 앱 오른쪽 윗점 3개를 누르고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번호 및 메시지 차단 메뉴에서 차단 문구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국제발신, 무료 거부, 광고 같은 단어를 등록해 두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의심스러운 문자 상당수가 자동으로 걸러지게 됩니다. 만약 이미 링크를 눌렀다면 당황하지 말고 즉시 대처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비행기 모드를 켜서 모든 네트워크 연결을 끊으세요. 그 다음 다른 전화기를 이용해 은행 고객센터에 지급 정지를 요청합니다. 경찰청 시티즌 코난 앱을 설치하면 설치된 악성 앱을 찾아 삭제해 줍니다. 이 앱은 경찰대학 치안정책연구소에서 개발한 검증된 프로그램입니다. 다음 사례는 택배 주소지 불분명으로 배송 지연 중이라는 문자입니다. 명절 직전에 가장 많이 유포되는 스미싱 중 하나입니다. 택배사 이름을 사칭한 링크를 누르면 개인정보 입력 창이 뜹니다. 여기서 이름, 생년월일, 전화번호를 넣으면 사기꾼의 먹잇감이 됩니다. 택배 조회는 반드시 해당 쇼핑몰이나 공식 앱에서만 확인하세요. 스마트폰 화면이 갑자기 혼자서 움직인다면 즉시 전원을 끄십시오. 원격 제어가 진행 중인 신호이므로 배터리를 분리하거나 강제 종료해야 합니다. 이후에는 반드시 서비스 센터를 방문해 초기화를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보이스피싱 범죄자들은 해외 거점을 두고 IP를 우회해서 접근합니다. 그래서 수사기관에서도 범인을 검거하기가 무척 까다롭습니다. 최선의 방법은 우리가 속지 않고 예방 설정을 미리 해두는 것입니다. 자녀들과 미리 우리 가족만의 암호를 하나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진짜 급한 상황이라면 암호를 대라고 말하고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제 카드사나 은행에서 오는 정상적인 안내 문자와 사기 문자를 구별해 보죠. 정상 문자는 링크를 눌러 앱 설치를 유도하지 않고 고객센터 번호를 안내합니다. 사기 문자는 010으로 시작하는 개인 번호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공기관은 개인 휴대폰 번호로 공문을 보내지 않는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카카오톡 설정에서도 친구로 등록되지 않은 사용자의 링크는 주의하세요. 프로필 옆에 주황색 지구본 모양이 뜨면 해외 번호이므로 즉시 차단하세요. 스마트폰 메인 화면의 보안 폴더 기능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금융 앱이나 중요한 정보는 보안 폴더 안에 넣어 이중으로 보호하세요. 구글 계정의 2단계 인증 설정도 보안을 한 단계 높여줍니다. 비밀번호를 알아도 내 폰으로 온 인증번호가 있어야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로그인 알림 설정을 켜두면 다른 기기에서 접속 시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유행하는 또 다른 수법은 정부 지원금 신청 안내 문자입니다. 소상공인이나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한 지원금이 나왔다며 유혹합니다.
이 역시 링크를 누르게 하여 악성 앱을 설치하는 전형적인 수법입니다. 정부 지원금은 반드시 관할 동사무소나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전화 통화 중에 상급 기관을 연결해 준다며 기다리라고 하는 것도 사기입니다. 범죄자들이 미리 전화를 가로채서 경찰인 척 연기하는 전화 가로채기입니다. 이럴 때는 전화를 끊고 반드시 다른 사람의 휴대폰으로 재확인해야 합니다. 내 폰은 이미 해킹되어 어디로 전화를 걸어도 범죄자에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블루투스나 와이파이 설정도 공공장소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비밀번호가 없는 공용 와이파이는 해킹의 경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금융 거래를 할 때는 개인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설정 메뉴 중 위치 정보 공유 앱들도 한 번씩 점검해 보세요. 내가 모르는 앱이 내 위치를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앱은 과감히 삭제하여 보안 취약점을 줄이시기 바랍니다. 앱 권한 설정에서 카메라나 마이크 접근 권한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사기꾼들이 카메라를 켜서 내 집안 모습이나 신분증을 촬영할 수도 있습니다. 신분증 사진은 가급적 갤러리에 저장해 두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필요하다면 중요 사진만 암호가 걸린 보안 메모장에 따로 보관하세요. 스마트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알림이 뜨면 미루지 말고 바로 설치하세요. 최신 업데이트에는 새롭게 발견된 보안 취약점을 막는 코드가 포함됩니다. 공장 초기화를 주기적으로 할 필요는 없지만 일주일에 한 번은 끄고 켭니다. 재부팅 과정에서 비정상적으로 실행되던 프로세스들이 정리될 수 있습니다. 사기 문자를 보낸 번호를 스팸 신고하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문자를 길게 누르면 스팸 번호로 신고 메뉴가 바로 나타납니다. 신고된 번호는 통신사에서 차단하여 다른 피해자가 생기는 것을 막습니다. 모르는 번호로 온 부고 문자나 결혼 청첩장 문자도 매우 위험합니다. 지인의 이름을 사칭해 불특정 다수에게 뿌리는 스미싱 수법입니다. 직접 전화를 걸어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절대 열어보지 마세요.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서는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내 명의로 신규 가입된 통신사 회선이 있는지 한눈에 조회할 수 있습니다. 엠세이퍼 사이트를 이용하면 내 명의의 핸드폰 개통을 원천 차단합니다. 나도 모르게 내 명의로 대포폰이 만들어지는 것을 막는 강력한 수단입니다. 사전 예방 설정은 번거로워 보이지만 한번 해두면 평생이 안심됩니다.
설정 앱의 디바이스 케어 메뉴를 자주 실행하여 최적화 상태를 유지하세요. 배터리 성능 점검과 함께 보안 위협 요소도 한꺼번에 찾아줍니다. 무료 영화 보기 사이트나 출처 불분명한 게임 앱 설치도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앱들은 설치 과정에서 과도한 권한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앱 설치 전에는 반드시 다른 이용자들의 리뷰나 별점을 확인해 보세요. 가족 사칭 사기는 부모님의 사랑을 이용하는 비겁한 범죄입니다. 우리가 똑똑하게 대처한다면 범죄자들은 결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보안 위험 자동 차단 기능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설정에서 보안 단어만 검색해도 관련 메뉴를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어려운 기능이 아니니 천천히 메뉴를 하나씩 눌러보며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자녀분들에게도 오늘 배운 설정법을 알려주어 함께 보안을 강화하세요. 명절 연휴 동안 모르는 문자로 마음 졸이는 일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정보는 아는 것보다 실천하는 것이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지금 바로 스마트폰 상단 바를 내려 톱니다 바퀴 설정을 누르는 실천을 하세요. 작은 관심이 소중한 우리 가족의 평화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앞으로도 실생활에 즉시 도움되는 안전 정보들을 선별해 오겠습니다. 불안해하기보다는 정확한 대처법을 익혀 당당하게 스마트폰을 활용합시다. 오늘의 핵심 내용을 4가지로 간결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자녀 사칭 문자는 반드시 기존 번호로 전화해 본인 확인을 하세요. 둘째, 스마트폰 설정에서 출처 불명 앱 설치 차단을 활성화하세요. 셋째, 의심스러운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말고 번호를 즉시 차단하세요. 넷째, 시티즌 코난 앱을 설치하여 주기적으로 악성 앱을 검사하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채널 새로운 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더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주변 소중한 지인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하여 피해를 함께 예방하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의 안전한 일상을 돕는 채널 새로운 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